뭐 십오 평짜리도 있고 이십 평짜리도 있고 매장에서 근무하는 인원수는 거의 차이가 없다. 왜? 지금 외식업에서 추구하는 방식이 이제는 작은 평수보다는 큰 매장의 평수가. 네, 창포남 허선생입니다. 어, 아까 인터뷰한 사장님하고 여기 같이 새로 들어가신다라고 하는 신규 매장 여기 현장에 좀 와 있습니다. 여기 간단한 뭐 소개.
아, 여기는 대전 복수동이고요.
어. 음, 기존 매장하고 거리가 어떻게 되죠?
거리가 차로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걸려요.
십오 분 정도? 어, 가까워서 되게 좀 관리적인 예, 이점이 있겠네요.
예. 네, 네, 네,
그 매장 지금 보니까 이렇게 돌출 간판도 좀 크게 돼 있고, 어, 여기 이렇게 매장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되게 지저분하긴 하지만 보는 관점에서 좀 다른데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 보여요.
네.
간판도 어, 이제 청갈이로 저희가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, 저희가 이제 내부도 한번 보면서 어떻게 좀 바뀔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매장 안에 좀 들어와 봤는데요. 저번에 왔을 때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전기가 차단됐습니다. 그 기존에 있던 분이 아마 좀 이렇게 안 좋게 좀 장사를 못 하셔갖고 이렇게 나가셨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전기가 어 이제 끊겨갖고 불이 안 켜지는데 어둡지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가 이제 단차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아마 좌식 으로 쓰던 공간 같아요. 그래서 놀이방도 조그맣게 있고 구조가 어떻게 보면 확 트여 있는 구조가 아니라서 이걸 다 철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비용들은 좀 많이 나오긴 하겠지만 요즘에 좌식 가게가 거의 없어지잖아요. 그게 이유가 있는 게 직원을 못 구해요. <laughs> 그죠? 사람 구해서 그거 이거 서빙해서 허리 굽혀서 이렇게 일하라고 하면 요즘에는 그렇게 가게를 운영하는 게 좀 쉽지 않아서 되도록이면 다 입식으로 세팅을 좀 하고 있고, 이런 부분에 좀 어떻게 보면 철거는 불가피하다. 여기가 이제 그 슬레이트 단층 건물이에요. 그래서 옆에 매장하고 여기랑 이제 분할로 딱 반반으로 좀 돼 있는 형태인 것 같은데, 이제 장단점이 있겠죠. 어, 슬레이트 건물에 단점은 좀 여름에 냉방, 겨울에 뭐 어, 온열 이런 거에 좀 취약해서 그런 것들이 좀 단점이긴 하지만 어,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?
관리비는 없고요.
그쵸.
예, 일단 권리금이 일단 없고, 예, 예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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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왔죠. 그것도.
그 보증금 월세도 뭐 비싼 편은 아니, 아니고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네. 보통 요즘에 생기는 신도시 분양 건물 이런 데는 관리비가 엄청 비쌉니다. 그래서 막 관리비만 해도 막 오십만 나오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, 여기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장점은 그런 추가적인 뭐 별도의 관리비가 나오지는 않는다. 그런 거는 이점이라고 좀 할 수 있겠죠. 여기 이제 화장실, 어, 요건 이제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 요걸 그대로 구조를 살릴 거예요. 화장실이 안쪽에 있는데 여기 좀 어두워서 보일라나 모르겠네. 약간 폐가처럼 <laughs> 불이 안 들어오니까. 구조는 이 정도면 그냥 깔끔한 것 같아요. 지금 분리도 돼 있고, 요즘에 공용 화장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이게 손님들이 되게 좀 안 좋아하는, 저기 기피하는 좀 그런 케이스거든요. 근데 여기는 뭐 화장실이 엄청 크다라고 하는 것보단 어쨌든 그래도 분리가 돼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어서, 이쪽으로 봐시면 여기 이제 층, 여기도 층이 있지만 올라가, 여기도 다 털 거예요. 이것도 하시고, 여기가 이제 보이는 부분이 안에가 이제 주방.
배수가 다 이렇게 잡혀 있죠. 어떤 매장을 다 가보더라도 이미 거기에 주방을 했던 그 위치들이 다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좀 살리는 게 가장 좀 베스트고, 어, 현장을 봤을 때 그런 위치가 맞지 않다. 그럼 이제 옮기는 경우도 있죠. 이게 공간이 생각보다 좀 많이 커서 이걸 좀 더 줄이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도면 작업할 때 그걸 좀 참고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뒷문이 좀 나와 있죠. 어, 어떻게 보면 손님들이 여기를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어요. 다만 이제 주방에서도 뒷문이 있냐 없냐가 되게 중요한 게, 뒷문을 어떻게 보면은 뭔가 환기에 대한 이용으로도 할 수도 있고, 직원들은 나가서 뭐 어, 화장실 가든 아니면 뭐 아니면 담배 피러 가든 좀 이게 용이한 게 훨씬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뒷문이 있다는 것도 장점이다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게 만약에 다 트여 있다라고 생각하면 개방감이 엄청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생각은 매장을 너무 답답하게 해놨어. <laughs> 매장이 이게 넓은 매장인데도 불구하고 옛날에는 이런 가게 좀 많이 있었죠. 그죠?
예.
지금 저희가 좀 추구하는 방식은 탁 트이고 사람들한테 좀 넓어 보이고 약간 웅성웅성해 보이게 하려면 좌식에 대한 거는 없애고 사람들이 꽉 차 있는 모습에 대한 거를 조금 만들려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평수가 여기가 이제 육십 평?
평수가 작은 매장이랑 큰 매장이랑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뭔가 어떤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?
음. 차이가 어떤 게?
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예.
음, 큰 차이는 없다.
예.
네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작은 매장 예를 들어서 뭐 십오 평짜리도 있고 이십 평짜리도 있고, 저희 오봉집도 보면 작은 매장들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제는 저희가 그런 매장들을 좀 어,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안 해드리려고 하는 이유가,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런 매장들이 생계형 매장이 돼요. 뭐 이십오 평이나 삼십오 평, 삼십 평이나 뭐 삼십오 평, 사십 평이나 매장에서 근무하는 인원수는 거의 차이가 없다. 왜? 지금 외식업에서 추구하는 방식이 인력을 최대한 안 써야 되죠. 뭐 셀프바 이용을 하면 되는 거고, 서빙 로봇 테이블 오더라고 해서 태블릿 테이블마다 놓는 피씨 주문도 그걸로 하게 될 경우에 어 이거 내가 어떻게 다 바쁠 때 손님들 커버하지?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작은 매장들 예를 들어서 뭐 십오 평 거기는 들어갈 수 있는 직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매출도 어떻게 보면 볼륨에 한정돼 있고, 장사라고 하는 게 물론 이제 보시는 시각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, 예를 들어서 스무 평 매장에서 손님들을 계속 줄 세우는 거는 좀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힘들지 않나. 음, 그래서 피크 시간대, 뭐 점심이나 저녁 다 피크 시간이 있겠죠. 근데 그 피크 시간대에 손님들이 한 번에 얼마나 수용하느냐에 대한 게 좀 관건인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평수가 크지만 임대 조건, 뭐 보증금이나 임대료가 너무 높지 않으면 충분히 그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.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이제는 작은 평수보다는 큰 매장의 평수가 매출이라든가 수익적인 걸 좀 더 기대할 수 있다.
그래서 매장 내부는 저희가 잘 한번 봤는데 이 매장을 어떻게 얻게 그러면 되셨나요? 이, 이 좋은 매장을?
어, 지금 오봉집으로 창업하고 무리를 해서라도 매장을 하나 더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있었어요.
네네. 음, 음. 아, 잘 되시는 걸 이제 어, 어, 아시니까 네네.
네, 예, 예, 그렇죠. 그리고 여러 동네를 알아보고 있었는데 저도 뭐 장사를 오래 한지라 지인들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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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뭐 가끔씩 만나서 술 한잔 하고 이러다 보면 뭐 장사 잘 되는 동네 얘기, 뭐 자리 얘기 이런 얘기를 주로 하거든요.
음, 음,
이 매장 나와 있는 거는 보증금 월세도 괜찮고 해서 이 자리는 알고 있었어요.
음, 나온 지가 좀 된 것 같아요.
좀 오래됐죠. 예, 예.
어, 음,
원래 다른 동네를 생각했었는데 코로나 영업 제한이 풀리고 이러다 보니까 권리금이나 이런 게 너무 높게 잡혀 있고 빈 매장도 별로 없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래도 이 자리가 생각나서 와서 확인을 하고 다다음 날 바로 계약금 주고 계약을 하게 됐죠.
음, 음. 이 평수가 크다 보니까 마찬가지였지만 이게 좀 엄두가 안 나는 거죠. 요즘 같은 시기에는 어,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하지만 장사가 지금 다 잘 되고 막 자영업에 다 좋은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확실한 아이템이 아니면 요즘에는 큰 평수를 사람들이 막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비용적인 것도 그렇고 엄두를 좀 못 내야 해요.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매장을 큰 걸 얻었지만 여기서 인력을 막 엄청 많이 쓰고 이런 구조가 아니라 최대한 효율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이렇게 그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 훨씬 더 그 기대 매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저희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차원에서 되게 좀 잘 얻으셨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매장이 이제 바뀌고 탈바꿈하고 뭔가 이쁘게 바뀐 모습까지 나중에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